적절한 타이밍. 뿅. 진짜 진공 청소기다. 진공 청소기야. 네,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쓸 덱은 메나램라 덱인데 레벨이 너무 낮은데 헤마군님 이거 랭겜에서 못 쓸 듯? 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지금 보시면은 골드가 좀 있고 그리고 마법 코인도 있고 지금 와일드카드도 있어서 레벨업을 좀 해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들고 왔고, 또 쓰는 이유 중에 하나가 현재 도둑이 판정이 너무 좋아서 너프가 될 수도 있고 아처퀸의 효율이 너무 좋아서 너프 예정이에요, 제가 보기에는. 그래서 이 둘 너프 가능성이 충분히 있는 친구들이지만 그래도 충분히 메나램라 덱은 건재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이번에 밸런스 패치가 있긴 하지만 그래도 좀 꾸준히 쓸 수 있는 덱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이 덱을 레벨업하고 한번 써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 필요한 카드들 순서대로 레벨업을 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와일드카드 써줄게요. 자, 6장 올려주면서 레벨업 해주겠습니다. 업그레이드 해주고, 그리고 렘라도 메인 카드니까 와일드카드 사용하고 레벨업 해주겠습니다. 20만 골드 사용했고요. 그 다음에 도둑까지, 도둑도 5장 와일드카드로 써주고 바로 업그레이드까지 해줄게요. 이렇게 되면 이제 13렙 찍어주고 로고까지 업그레이드 완료. 이렇게 되면 좀 불편하지 않게끔 카드북 너무 오래 있었어, 얘 쓰지도 않는데. 그래가지고 그냥 로고에다가 써서 꽉 채워놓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마지막 레벨업은 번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마법 코인으로 번개까지 레벨업 해주면서 만렙 찍고 한번 랭겜에서 돌려보도록 할게요. Let's get it 가자. 상대 선패 빼는지부터 보자. 이 덱은 수비적으로 하는 게 맞는 덱이라고 생각을 해서 그럼 눈덩이 쓰고요. 쓰고 좀 늦게 뛰었나? 이거 한 대 맞으면 안 되는데. 오, 이거 맞았으면 진짜 눈물 흘릴 뻔했는데 다행이네요. 눈물 흘릴 필요는 없을 듯. 얼굴 나왔고 이번엔 로고 찔러볼게요. 메나나 렘라로 수비하면서 호그 역공 가는 게 가장 이쁜 시나리오긴 하죠. 한번 쓰고 상대가 급해가지고 지금 해골도 급하게 낸다고 삑사리가 났죠. 이런 거 이용해주는 것도 되게 좋은 포인트라. 이러고 들어오면은 만약에 전에 들어왔으면은 일스 쓰고 렘라 냈어도 됐고, 아니면 이런 식으로 메나 <laughs> 내도 되는데 선택이죠. 어차피 수비할 카드가 워낙 많다 보니까. 이렇게 되면 카드 보고 저기 잡고 있으면 이거 그냥 렘라 씁시다 하고 도둑까지 써도 될 것 같네요. 나쁘지 않고 잡은 다음에 저기 자를 수 있겠죠? 해골 나오나? 얼정 얼굴이란다. 상대 수비 잘했죠?
로고로 짤. 한 대 맞았고 엘리트 뺐죠. 이거 두 대 맞았다. 근데 눈덩이나 일스 쓰긴 조금 아까워가지고 이거 말라인으로 가는 상황이 나올 수밖에 없겠네요. 덱 봤을 때 말라인을 무조건 가야 되는 상황이죠. 상대 수비 잘했고요. 눈덩이! 맞을 뻔했다. 이거 맞았으면 살짝 눈물 흘리고 있었겠죠. 역시 수노 덱. 근데 말라인이 무조건 맞는 것 같아요, 수노 상대로는. 와, 이거 한 대 맞았다. 와, 잘 썼네요, 파볼. 다시 한번 로고 쓰고 천천히 갈게요. 무리해줄 이유는 없으니까. 이런 식으로 계속 역공 개념으로 들어가야 되고, 딴 거 쓰는 것보다는 그냥 번개로 자르는 게 맞아 보여요. 이게 맞아 보이죠? 이렇게 되면은 파볼 쓰면은 램라 쓰고 일스까지 바로 쓸게요. 버텨주고 대기. 이거 눈덩이까지 쓸게요. 여기까지만. 근데 반대로 데미지가 들어가긴 했는데 반대로 해줄 수 있는 건 뭐 도둑 던지는 거 정도밖에 안 돼서 일스 써야 되나? 안 써도 되겠네요. 근데 이미 썼죠. <laughs> 도둑 쓰고 눈덩이까지는 써야 되겠죠. 도둑 같은 애들 이제 반대로 한 번씩 찔러주면서 운영해줄만 하죠, 이건. 일스 쓰고 한 번 또 띄워줄게요. 이게 계속 운영을 어차피 해줘야 돼서 이런 식으로 운영해주면은 번개로 마무리가 되죠. 이게 결국은 어쨌든 수비적으로 하다가 메나램라 제가 설명할 때 항상 얘기하는 건데 일단 기본 타이밍에가 제일 약해요. 제 기준입니다. 메나렘라는 기본 타이밍이 제일 약하고 2배 때 2배 세집니다. 덱이 3배 때 3배 세집니다. 왜냐면은 양쪽으로 찌르는 공격력이 말이 안 되는 덱이기 때문에 덱이 막 엄청 가볍지까지는 않잖아요. 순한 덱은 아니니까. 그래서 양쪽으로 다리 싸움을 걸어주면서 좀 브릿지 스팸 느낌으로 들어가는 덱이기 때문에 수비 역공도 좋고, 그러다 보니까 3배 타이밍에 정말 상대 입장에선 이 어떻게 보면 물량? 이런 유닛들이 넘어오는 그게 감당이 안 돼요. 순환호그 상대 초반에 잘 막았지만 후반으로 가니까 점점 말리죠. 이게 상대는 점점 말리는데 저는 점점 풀려요, 게임이. 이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되게 메나렘라는 이런 게 중요한 덱입니다. 일단은 초반은 무조건 천천히 스타트. 초반에 무리해서 게임을 어렵게 갈 이유가 없어요. 이제 이 정도 까지면 눈덩이 한번 써주고, 이건 한번 띄워줄만 할 것 같은데. 여기까지. 아처퀸은 너무 뒤쪽에서 내면 번개를 맞을 수도 있는데 요 정도면 그래도 적당하지 않나. 여기까지. 이러면은 발베모 가능성 on이죠. 지금 발키리 해골 무덤을 봤기 때문에. 이러면 더더욱 그렇죠. 박았죠? 뭐죠 이거? 베드한테 맞고 있네. 되게 속상해서 눈덩이까지 던졌습니다. 얼버 맞아서 좀 달려가는 속도가 조금 느렸던 게 아닌가. 이거 수비해야 되니까 메나 쓰고 로고로 수비해도 되는데 메나로 수비하고 한 턴 공격 봐도 괜찮지 않을까 라고 생각했습니다. 엘릭서 좀 남아서. 자, 이거는 뭐라도 나올 거라 안 나오네. 이름, 아, 오, 실수. 좋아요. 상대가 좀 유리하게 가고 싶어 했는데 안 됐죠. 상대 이제 독이니까 앞쪽에 아처퀸도 써줘도 괜찮고, 대신 맞고. 아처퀸보다 먼저 맞았니? 먼저 안 맞은 것 같은데 조금 속상하네요. 눈덩이까지 쓸게요 이거. 이제 들어와서 공격하고 싶은 턴이 나올 거란 말이야. 이 타이밍은 못 참죠. 바로 들어가야죠. 그냥 번개 쓸게요. 아하, 위치 안 좋아요. 그쵸?
눈덩이까지 쫄아서 쓴 겁니다. 예. 왜냐면 완막만 하면 되니까 살짝 엘릭서를 과투자한 건데, 근데 물론 저 2엘릭서 차이로 또 게임이 뒤집힐 수도 있긴 하죠. 이럴 때 뭐 반대 찔러가지고 뭐 게임을 좀 굴리려고 한다든가 등등. 이렇게 되면은 일스 써주고 눈덩이 써주면은 게임 끝나겠네요 지금. 이러면 절대 안 털죠. 예, 요런 식으로 게임 굳혀놓고 마무리까지 깔끔 좋습니다. 연승 달달하네요. 예, 아주 좋아요. 일스 삐고삐고 삐고삐고. 아파. 아, 너무 아파요 선생님. 숨이 안 쉬어져요. 숨 안 쉬어져서 죽을 뻔했다. 아, 이거 눈덩이 썼으면 개이득인데 좀 아쉽다. 한 대 맞아야 되네. 아, 억울하다. 가자. 현재 판정 1위 카드 도둑 출발. 슛. 바로 슛. 그럼 다시 어그로 돌리기 슛. 이거지. 이게 지금 현메타 개사기. 어? 픽률 최상위권에 있는 유닛들의 콜라보레이션. 미쳤어 진짜. 말이 되나요 이게? 석으로 어그로 핑퐁을 해버리는 현재 클래시로얄. 이게 말이 돼? 어그로 핑퐁이 되는 게 말이 돼? 아니, 클래시로얄에서 어그로 핑퐁이 돼. 진짜 이게 말이 되냐고 이게. 끝났죠? 번개. 그냥 개사기라니까. 지금 현메타에 번개 쓰는 거는 무조건 이득이에요. 아저킹 사기이기 때문에 번개를 저격하는 것부터가 이미 사기야. 그래서 이게 랭킹 최상위권의 픽률에 있는 거죠. 예.